오늘 아, 고전읽기 십일 회차가 되겠습니다. 아, 영어책, 우리말책 이렇게 생겼고요. 어, 저자의 다른 유명한 책 두 개가 요거죠. 롱 테일 경제학 그러면은 그전에는 그 이십 대 팔십의 법칙, 뭐 백화점에서 매출을 올리건 뭐라건 간에 이십 퍼센트가 뭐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니 이십 퍼센트만 잘 관리하면 된다는 게 기존의 뭐 경영 경제 이론이었으면은 우리가 아마존, 넷플릭스 이런 게 등장하면서 책을 살 때나 영화를 볼 때나, 아, 당신 이 책 샀어요? 그럼 이거 어때요? 어, 당신 이 영화 골랐어요? 이거 어때요? 라 그러면서 추천을 해주죠. 어, 제가 잘 모르는 건데 어, 제 취향에 맞거나 또는 제 인생에 도움이 되거나 그러면서 야, 이런 게 있었네 라고 하면서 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십 대 팔십이 깨지면서 저 구석에 안 팔리는 책인데도 결국은 아마존이나 넷플릭스의 추천 역량에 의해서 팔리더라라는 게 어떤 롱 테일 경제가 새로운 거고, 프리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공짜로 제공을 하되 좀 다른 고객들한테는 좀 좋은 걸 주면서, 아, 프리미엄 주면서 돈을 받아라. 그래서 고객이 백 명이면은 구십오 명한테는 계속 무료로 주고 한 다섯 명 정도한테는 좀 프리미엄 서비스를 주면서 거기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설명한 그런 책이죠. 그래서 그런 걸 연장선상에서 이 메이커스라는 책은 이 디지털 시대가 도래했는데, 아, 어떠한 그 변화가 이 발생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그 일 부와 이 부로 나눠 설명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듯이 일 부에서는 큰 세상의 흐름을 얘기하고 있으면서 오 장에서 결론적으로 이 사물의 롱 테일, 그러니까 이 단순히 그 책 고르는 걸 떠나가지고 이 제품 자체에서 롱 테일이 등장을 한다는 게 한번 묶여지고, 그러고 나서 이런 현상을 이래가지고 생산은 어떻게 바뀌고 자금 조달은 어떻게 바뀌고 마케팅은 어떻게 바뀌는 내용들을 갖다가 주에 딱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우리가 몇몇 핵심 챕터만 요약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골고루 다 조금 조금씩 맛을 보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좀 풀어나갈까 합니다. 첫 번째가 발명가 혁명인데요. 이 저자의 외할아버지가 발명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사진 보시게 되면 어렸을 때 케어도 하고 하면서 저 가운데 있었던 저 사진이 소위 말하는 이 그 자동 스프링 쿨러입니다. 아, 특허가 스물여섯 개 내셨는데 그나마 시장에서 성공하신 거는 바로 저 자동 스프링 쿨러였다 그래요. 그래서 옆에는 초록색 저기 광고인데 어디 지방에 아니면 어디 해변가에 놀러 가고 싶더라도 그 잔디에 물 주는 것 때문에 놀러 못 갔다. 상관없다. 자동으로 물 줄 수 있는 기계 있으니까 자, 마음 편안히 여기 맡기시고 놀러 가시라 라는 이런 이제 특허 만들면서, 어, 좀 이렇게 사업화를 추진하고 했던 거죠. 그렇지만 할아버지는 그냥 발명가기만 했었고, 아, 기업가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결국 사업화는 결국 다른 사람이 하면서 돈은 다른 사람이 이제 벌었겠죠.
어, 자기 저자의 외할아버지가 이 천팔백구십팔 년생인데 만약에 백 년에 태어났다면, 즉 천구백구십팔 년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그 외할아버지가 어떻게 바뀌었을까 한번 보는 겁니다. 발명가시니까 여전히 차고를 작업장으로 쓰셨겠죠. 하지만 그 차고에는 컴퓨터도 있고 인터넷도 연결이 돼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여전히 고독한 발명가라서 혼자 일할 거냐? 아니다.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세계 각지의 열정적 발명가들과 이 커뮤니티를 만들어가지고 어, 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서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교환하면서 점점 더 좋은 아이디어를 디벨롭 시켰을 거라는 거예요. 자, 아이디어 제품화하기 위해서 과거에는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럼 뭐 기업가들이 보통 사람입니까? 돈 안 됐다 싶으면은 그냥 거절하는 거고, 돈 되겠다 싶으면은 요런 점 저런 점 엮어가지고 돈은 기업가가 벌고 발명가는 이제 별로 돈을 못 벌게 하는 게 아, 과거 현실이었으면은 오늘날에는 설계도 파일을 갖다 있으면은 본인이 어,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중국에 뭐 생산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직접 배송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은 이미 다 구축이 돼 있다. 따라서 단순한 발명가로 머물지 않고 어, 자기 외할아버지는 기업가가 됐을 것이다. 만약에 오늘날 태어났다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이 새로운 산업혁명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걸 만드는 사람들을 갖다가 메이커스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런 활동들을 갖다가 메이커 무브먼트라고 저자는 정의를 하고 있는데, 이 데스크탑 디지털 도구들, 가장 대표적인 게 쓰리디 프린터니까 그런 거 사용해가지고 이 새로운 제품과 디자인을 구상하고 그러면서 시제품을 만드는 그런 사람들, 소위 말하는 디지털 그 디아이와이, do it yourself. 이 사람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른 사람들과 디자인을 공유하면서 공동 작업하는 이런 문화를 만듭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떤 디자인 좋은 게 있다 그러면은 저기 남 몸속에 꼬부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프리로 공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엠에스 윈도우 개념이 아니라 리눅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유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 그건 네가 카피 가지고 있는 거 아는데 이걸 조금 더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걸 좀 붙이면 더 좋아하면서 서로 아이디어를 주고받으면서 점점 더 좋은 디자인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거를 누구한테, 누구라도 요 제조업체한테 보내가지고 몇 개는 생산할 수 있도록 허용한 디자인 파일을 갖다 주면서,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옛날에 웹이 등장해가지고 이 소프트웨어 정보 콘텐츠가 이 제품화되는 경로를 단축했다시피 이러한 공유를 통해 가지고 이 메이커들의 아이디어가 요 제품화되는 경로를 갖다가 대폭 줄인다 라는 갖다 저자는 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산업혁명이 결국은 진화하고 있다는 건데, 오늘날엔 사실 뭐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얘기합니다만은 저자 이 당시에는 뭐 사 차 산업까지 아닌 거고, 아, 일, 이 차 똑같은데 요 뭐 삼 차 산업혁명도 결국은 요게 제조혁명이어야만 될 거다. 그래가지고 이런 그 컴퓨터나 인터넷 요 시대에는 사실, 아, 아직까지는 제조혁명이 온 게 아니고 궁극적으로 오는 정보화 시대인 거고, 뭐 칠십 년대 말에 컴퓨터 보급이 되고 구십 년대에 인터넷 웹이 보급이 됐지만 결론적으로는 저 쓰리디 프린터 통해 가지고, 응? 왜냐하면 제조업에까지 영향을 미쳐야 되니까. 제조업에 영향을 미쳐야지만 이게 진정한 산업혁명이고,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 가지고 이제 드디어 이제 진정한 이 새로운 요 산업혁명이 왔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는 삼 차 산업혁명은 요 디지털 대-, 제조와 개인 제조의 조합이다. 즉, 요 아까 설명한 메이커스 무브먼트가 취미 활동이 아니라 이게 하나의 인더스트리로서, 어, 작용한다는 것이 앞으로 이제 미래의 혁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맨체스터라는 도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맨체스터가요, 과거에 소위 말하는 면방직 시절에는 그 면직물의 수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튼, 폴리스 합쳐서 코트노폴리스라는 단어일 정도로 어떤 산업혁명의 상징이었다는 거죠. 일단 중간에는 잠깐 이렇게 그 음반 가게 좀 유명했었다가 최근 들어서는 이 영국에서 가장 많은 공대생을 배출하는 지역이 맨체스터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맨체스터 지역에 팹 랩이라는 게 등장을 해가지고 저기서 공대 출신의 사람들이 와서 직접 뭐 쓰리디 프린터나 가지고 만들어보고 깎아보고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더라. 그래서 맨체스터가 과거에는 저런 그 일 차, 이 차 산업혁명 중심지에서 오늘날 이런 본인이 주장하는 이런 삼 차 산업혁명의 중심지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러한 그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이 그 데스크탑 혁명이 가장 키가 된다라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데스크탑이 중요한가? 아, 흥미로운 사례를 들고 있는데요. 저도 사실 그 애플 컴퓨터가 최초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이 허니웰이 일만 달러짜리 요 주방용 컴퓨터를 갖다가 만들었다 그래요. 뭐 만 달러니까 뭐 천만 원이니까 모르겠어요. 몇 대나 팔았는지 모르겠. 어쨌든 저 제품이 나왔고 저렇게 멋진 광고를 하면서 요 도마가 달린 뭐 그런 거였다는 거죠. 근데 이게 저걸 배우려고 그러면은, 어, 저걸 사신 분께서 한 이 주 동안 컴퓨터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답답하겠죠. 그래가지고 처음에 사서 기분 좋고 자랑하고 싶었는데 한 이 주 교육 받으니까 어려운 거예요. 어렵다 보니까 슬슬 화가 나면서 이거 보게 되면은 정말 때려 부술 정도로 짜증이 나더라. 그래가지고 결국 아, 쟤는 이제 큰 성공을 못 거뒀다는 거죠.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이 데스크탑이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진정한 개인용 컴퓨터이자 이 데스크탑 컴퓨터인 애플 투가 출현하면서 세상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기업용 엑셀, 워드 프로세서, 가정용 비디오 게임, 피씨통신 등 수많은 쓰임새가 개발이 됐다는 거죠.
근데 흥미로운 것은 저 제품이 개발됐을 때 그 당시에는 이게 나중에 엑셀이나 워드나 비디오 게임이나 통신을 쓰리라고 상상 못했었는데 제가 책상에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주 접하고 보다 보니까 저 제품 사용자들이 바로 새로운 용도들을 개발을 해내더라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쓰는 그 뭐 아이폰, 아, 뭐 지금 갤럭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제 앱 생태계가 조성이 돼 있죠. 제일 처음에 아이폰을 만든 건 물론 애플입니다만은 생태계를 만들었던 거는 그 애플, 그 아이폰 갖다 보고 나중에 생긴 수많은 업체들인 거죠. 그래서 제가 한번 그 디지털 전문가랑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분이 계속해서 아이폰의 등장 시기를 갖다가 이천칠 년이 아니라 조금 더 뒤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왜 저 사람이 연도를 자꾸만 틀릴까? 우린 보통 머릿속에다가 이천일 년이 아이팟, 이천칠 년이 아이폰, 이천십 년이 아이패드 외우고 다니는데 왜 저 사람은 전문가인데 계속 연도가 틀릴까 하다 한번 물어봤어요. 혹시 말씀하신 아이폰이 등장했던 해라는 게 아이폰 자체가 아니라 아이폰 생태계가 생긴 그런 해를 말하냐 물어봤더니 어, 당연하죠. 그러면서 아이폰 자체는요, 처음에 등장했을 때 그냥 터치스크린 그런 거였고 앱이 등장해 얘가 진정한 어떤 아이폰의 기능을 할 수 있던 겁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은 그냥 물건이 등장만 한 거지 제대로 된 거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마치 애플도 애플 원이 있었지만 그게 별로였었고 애플 투부터가 진정한 개념 아니겠습니까? 이런 얘기 하니까 어, 이게 그런 거구나 라고 저도 한번 이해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쓰리디 프린터가 데스크탑처럼 데스크에 등장을 하니까 그걸 보고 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새로운 용도를 갖다가 생각해낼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러면서 진정한 이 혁명, 이 등장을 한다라고 저자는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물의 롱 테일 혁명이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이 쓰리디 프린터 등장 이전 시절에는 이십 세기 이용 재화는 이게 제품을 우리가 구매하려고 그러면은 최소한 다음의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어떤 제품이 이제 구상이 됐을 때 제조업체들이 어, 저건 잘 팔리겠네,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면 제조업체들이 과연 만들 만큼 인기가 있는가? 유통업자들이 저걸 봤을 때 아, 이거 팔리겠네 라고 계속 진열할 만큼 인기가 있는가? 마지막으로 이 광고나 상점을 쉬운 통해 가지고 소비자들이 눈에 봤을 때 어, 이거 살만한데? 가 되겠는가? 해서 저 세 개의 책을 갖다 걸러야지만 제품이 됐었는데 오늘날 어떤가 봤더니 최소한 그 뒤에 있는 두 개는 뭐 아마존이건 또는 뭐 이베이건 이런 오픈마켓 통해 가지고 오프라인 소매상보다 훨씬 다양한 상품들을 갖다가 고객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우리가 뭐 원할 제품 있으면은 구글 검색하게 되면은 그 제품 갖다 광고 먼저 뜨니까 어떤 상품든지 간에 우리는 구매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과연 그럼 그 물건 자체가 제조업자들이 생산해 주느냐가 중요한데, 과거에는 수요가 요 한국에만 있다. 근데 카운팅 다 해봐야, 아, 이거는 만들어봐야 이거는 우리가 손해야. 왜냐면 처음에 뭘 만들어려게 되면 고정비가 들어가니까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한국은 안 되지만 그 따져보니까 뭐 미국 무슨 뭐 중국 다 수요를 더하게 되니까, 아, 이거 우리가 수요를 갖다가 다 globally counting하게 되면은 만들어도 돈이 되겠네, 팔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면은 제조업체들이 만든다는 것. 따라서 이 globally 분산된 투여, 수요를 갖다가 이거 통합해가지고 어, 지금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충분히 이러한 혁명이 올 수 있다. 심지어 내가 원하는 제품도 온라인에서 자기 취향에 맞추는 거를 아무거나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threadless라는 게 있었고, 출판할 때도 내가 원하는 걸 몇 개만 출판할 수 있는 룰루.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는 커피판하고 이 식기류로 갖다 이제 출발했다가 지금 이것저것 다 팔고 있는 카페 프레스 하는 것처럼 온라인에서도 자기 취향에 따라서 디자인하는 게 가능하다. 저도 얼마 전에 뭐 그 압구정동에 나이키 샵 가봤었는데, 거긴 흰색 신발에다가 내가 원하는 디자인 아무거나 붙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다 팔고 있더라고요, 이미. 그러니까 충분히 고객 원하는 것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사문의 롱 테일 혁명들은 기본적으로 오고 있는 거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러한 거 메이커스가 어떻게 세상을 바꿀 거냐. 첫 번째로 그 제조에 기여하는 혁신적 도구인데요. 아, 짧은 비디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Tea Earl Grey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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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 Earl Grey hot.
에, 보게 되면은 이런 장면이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Tea, Earl Grey, you're hot 이런 그 재밌는 장면, 그 다음에 이런 그 머그잔에다가도 Tea, Earl Grey hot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쓰리디 프린터라 그러면 아직까지는 뭐 제품 디자인하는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있는데, 저런 미래에는 가서 그냥 Tea, Earl Grey hot 그러면은 하면서 이 커피잔에다가 그 안에다가 이 티가 담겨있는 따끈따끈한 게 바로 나오는 그런 시대가 미래에 온다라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이 책상 위의 공장을 만드는 새로운 기술로서 뭐 쓰리디 프린터를 비롯해가지고 다양한 제품들이 등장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기존의 제품과는 뭐가 다른가? 우리가 어떤 저런 그, 어, 오리, 또 고무오리가 많다 쳤을 때, 과거 제조업 시대에는 이 큰 이제 그 금형을 뜨겠죠? 그 금형 뜨는 비용이 뭐 이제 만 달러가 들겠죠. 걷다 이렇게 찍어대니까 대당 이십 센트 정도만 넣게 되면 저 오리 끄집어내는데, 오늘날에는 첫 번째 걸 만드나 백 번째 걸 만드나 만 번째 걸 만드나 다 똑같이 이십 달러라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어떤 이 규모의 경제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대신에 내가 뭐 첫 번째 오리는 눈을 파랗게, 두 번째 오리는 눈을 빨갛게, 세 번째 오리는 입술을 노랗게, 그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혹시 그 미리 그 예습하시는 분들은 조금 숫자가 한국 책이랑 다르다라고 하실 수 있을 텐데, 한국 책이 좀 번역이 잘못됐어요. 저기 숫자가 잘 흐릿합니다만은 이십 센트인데 저 이십 달러 번역되는 바람에 우리나라 이 교재에는 저게 다 이십 달러에서 유통이 되는데 저 노란색 줄이 아, 조금 잘못된 거고, 오리지널 이십 달러 앞에 점이 있어가지고 이십 센트가, 이십 센트가 이제 오리지널이라는 것도 한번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제조 방식은 요 전통적 제조 방식과 다르다. 아, 뭐가 다르냐? 다양성. 모든 제품을 각기 다르게 만들어도 제조 비용은 증가하지 않는다. 근데 복잡성이 아주 쉬웠다는 거예요. 삼 차원 프린터는 작은 부품이 많이 들어간 정밀 부품을 제조하는 비용이나 아까 보셨던 오리처럼 간단한 플라스틱 덩어리를 제조하는 비용이나 같다. 왜 같냐? 복잡한 계산을 컴퓨터가 하니까. 따라서 컴퓨터는 복잡한 계산한다 그래가지고 추가 비용 청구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디테일한 걸 나오나 뭐 덤성덤성 나오나 결국 나올 때마다 들어오는 단가는 똑같다 하는 거고요. 세 번째로 유연성. 지금까지 생산한 제품과 다른 제품 만들려면, 예를 들면 아까 보셨던 오리인데 첫 번째는 눈이 파란인데 그걸 빨간 눈을 바꾸려고 하게 되면은 새로 바꿔야 되는데, 이거 삼 차원 프린터 교체 필요 없이 삼 차원 프린터의 지식 코드, 자, 오리의 눈은 파란색이 아니라 빨간색이야, 바꾸면 되니까 훨씬 쉽다는 거죠. 그래서 이 디지털 시대 제조 방식은 다양성, 복잡성, 유연성 차원에서 앞의 방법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픈 하드웨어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결국 창업자가 저자 이제 크리스 앤더슨 자기 취미가 요 이제 디아, 그 드론 같은 거 만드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쓰리디 로보틱스를 갖다라는 회사를 갖다 만들었는데, 이 당시에는 매출이 오백만 달러였고 최근 기준으로는 매출이 천오백만 달러로 회사가 커졌습니다. 그럼 이게 커뮤니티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기여하겠죠. 어떤 분들은 간단한 아이디어 줄 거고, 어떤 분들은 아주 큰 기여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기여한 사람들의 기여도에 따라 가지고 보상을 좀 달리 해야 한다. 그래가지고 크게 기여한 사람들한테는 주식을 주고, 살짝 도와준 사람한테는 뭐 자기네 드린, 드론 그려져 있는 티셔츠를 주고, 꼭 좀 위에다가는 뭐 머그컵이나 신권 좋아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단계별로 해가지고 좀 차등화된 그러한 거 보상을 하는 얘기도 어, 깨알 팁으로서 주고 있는 거죠. 이 제작하는 방식이 또 이제 많이 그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든 제작 과정은 이제 마케팅에 활용된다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이 로컬 모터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로컬 모터스라는 것은 좀 뒤에 설명드릴 텐데, 요 자동차를 갖다가 아, 이렇게 뭐 디자인 해가지고 소형 모여가지고 수요가 많지 않은 그 사람들이 취미 삼아서 디자인을 해가지고 그걸 생산하는 이제 그런 걸 만드는 건데, 그 생산하는 단계 단계 하나하나 갖다가 요 사진과 동영상들 업로드 시켜가지고 뭐 커뮤니티 구성원들로 하여금 어, 조만간 제품 나오겠네라는 기대감을 갖도록 해주고, 이 자신의 업으로 삼고 있진 않지만 그 분야에 재능을 가진 사람들한테 이런 그 오픈 소스 기업, 그러니까 이 생산 과정을 다 오픈하는 기업들은 좋은 기회를 준다는 게, 예를 들면은 제가 자동차 디자인을 배웠는데 아래 취직을 못했어요. 근데 제가 먹고 살기 위해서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늘 관심 있는 거는 자동차 디자인이에요. 근데 보니까 로컬 모터 사이트에서 계속 디자인 업그레이드 하니까 자기가 취미 삼아서 고민하다가 더 좋은 거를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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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런 과정들이 이 이십일 세기에는 주요한 도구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 로컬 모터스가 만들어지는, 자동차가 만들어지는 그런 사례 갖다 보여주고 있는데, 요약하게 되면은 저 디자인을 갖다가 이제 크라우드 올려가지고 자, 좋은 아이디어 내보세요. 그래가지고 한 명께 선정이 돼요. 그럼 기본적으로 선정이 된 거에 대해서 추가로 조금 더 아이디어를 모읍니다. 다듬죠. 다듬을 갖다가 최종적으로 저는 쓰리디 스캐너로 해가지고 모델을 만든 다음에 그럼 사람들이 와가지고 나 구매할래, 구매할래. 그래서 기본 모형에 동의할 때는 대충 오만 달러. 난 조금 더 내 걸로 customize 하고 싶어. 그러면 금액이 커져 올라가지고 맥시멈 한 십만 달러 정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그 모델인데, 몇 가지 재밌는 게, 자, 자동차 디자인을 할 때 그냥 디자인 가져오세요 그러면은 다른 지엠이다 포드에서 나중에 특허 소송이 들어옵니다. 왜? 너 내 거 베꼈다면 할 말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제일 처음에 자동차 디자인을 할 때 피 오십일 무스탕 전투기를 참조해서 디자인을 하라 라 그런 거예요. 이 비행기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비행기를 참조를 해가지고 디자인하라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나왔고, 다들 저걸 보다 보니까 뭐 지엠이니 포드니 아니 참조한 디자인이 자기네 차가 아니라 <laughs> 비행기인데 뭐 특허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무 소리 못 하는 거고, 저걸 조립하는 단계에서 제 중국적으로 이제 구매한 고객들이 와가지고 주말에 금토일, 금토일 총 육 일 동안 직접 조립을 하게 시킵니다. 그러면은 고객이 저 최소한 자동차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갖다가 본인이 직접 만드는 그게 된대요. 그러면 이게 자동차 규제법에 적용받지 않은 됩니다. 제 자동차가 아니라 일종의 대형 장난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자동차는 충돌 테스트를 해야 될 의무가 없고, 심지어 에어백 갖다가 없더라도 저 차는 법에 걸리지 않는 그런 특이한, 어, 그런 차가, 어, 되는 거죠. 저런 것도 이제 버젓이 돌아다니는 이런 시대가, 에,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물 인터넷, Internet of Things를 알게 되면은 소위 말하는 그 물리세계 정보, 냉장고가 뭐 사물 인터넷 된다 그러게 되면 그 냉장고 자체에 있는 수많은 정보가 디지털 인터넷으로 올라간다 그러게 되면은 소위 쓰리디 프린팅이라는 것을 거꾸로 디지털 세계를 갖다가 우리가 살고 있는 아톰, 물리 세계로 갖다 구현시킨다는 이런 그 새로운 세상이 도래한다 하는 겁니다. 아까 보신 로컬 모스트가 그런 대표적인 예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과거에는 싼 외국인 노동자만 쉽게 구했지만 지금은 뭐 싸다 그러면 미안한데 어쨌든 외국인 천재들도 저렴하게 함께 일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아까 보셨던 요 이제 슬라이드인데 실제로 여기 커뮤니티에서 어떤 그 이 디아이와이 드론 사이트를 개설하고 나서 몇 달 뒤에 이 멕시코 청년이 가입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가 이 open source microSys 보드 그 아두이노라고 있지 않습니까? 사용해가지고 이 발명품을 소개한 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닌텐도 게임기 컨트롤러로 저런 거 장난감 헬리콥터 조종하는 방법을 고안했는데 저걸 이제 보여주면서 설명서에다가 보라면 이렇게 자기가 멕시코어로 쓴 다음에 뭐 구글로 번역하면서 뭐 내 모국어가 영어가 아니므로 양해달라 그러면서 문장을 썼겠죠. 근데 워낙 아이디어가 좋으니까 거기는 멤버들이 무슨 상관이냐, 너 정말 훌륭하다 막 그러니까 저 크리스 앤더슨이 오 그래 뭐지 하면서 궁금히 잘 찾아보니까 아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서로 막 커뮤니케이션하고 이메일 하다 보니까 이거 사업 되겠네 싶어가지고 결국은 회사를 차린 거죠. 그게 바로 쓰리디 로보틱스고 이게 이 당시에 매출 오백만 달러, 아, 작년에는 매출 천오백만 달러 회사로 성장했던 겁니다. 바로 이제 이 친구인데요. 그 사이트 보게 되면은 뭐 조르디, 뭐 무노스인가 해가지고 쭉 이제 멕시코 말로 설명이 돼 있고, 저로 똑같이 저걸 갖다가 구글로 멕시코 갖다 번역을 했더니 이렇게 떴습니다. 그러면서 뭐 무인항공기용 뭐 사업가인데 로봇 회사 씨이오고, 보게 되면은 대학 못 갔고 영어 못했고 결혼도 빨리 했어요. <laughs> 그런데 어쨌든 이 크리스 앤더슨 알게 돼가지고 이 회사의 씨이오가 됐고 어쨌든 가장 혁신적인 젊은이 중에서 한 명이 됐다는 거죠. 포인트는 이 양반이 머리는 좋았는데 자, 미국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고졸이에요. 영어 못해요. 근데 본인이 인터넷으로 공부해가지고 항공 로봇의 대가가 됐죠. 만약에 저런 친구가 어디 미국에 취업하려면 취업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앤더슨은 이 사람의 실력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력서 요구하지 않고 함께 일하자. 네가 씨이오 해라. 어, 그러면서 부족하다 그러면은, 어, 커뮤니티 도움을 받고 구글 검색하고 그러면서 전자제조업과 제조 경영의 기초를 배워가지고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구글, 인터넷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자기 실력만 있으면은 영어 못하더라도 고졸이더라도 충분히 회사 운영할 수 있는 이러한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자금 조달은 어떤가? 우리 뭐 이제 킥스타터는 뭐 다 크라우드 펀딩 잘 아니까 뭐 긴 얘기 안 하겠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돈이 있어도 이 킥스타터에 오르는 이유는 바로 마케팅 때문이에요. 올리게 되면은 정말 사람들이 아, 이런 제품이 나오겠구나, 사야지 사야지 그러면서 미리 붐 조성이 가능하고, 만약에 크라우드 펀딩을 하려고 했었는데 자금 조달이 안 됐다 그러면은 아, 내가 너무 내 아이디어에 빠져 있구나, 나 좋은 것 같지만 실은 이게 시장에서는 좋아하지 않는 거였네. 그럼 이걸 내가 어떻게 바꿔야 시장에서 좋아하는 제품으로 컨셉을 바꿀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는 겁니다.
따라서 돈보다도 오늘날에는 어떤 사전 마케팅의 효과, 그 다음에 이 상품 기획 차원에서 이런 그 크라우드 펀딩을 활용한다는 점도 같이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장면도 재밌습니다. 혹시 이런 거 뭐 같으세요? 어, 좀 신기하죠? 어, 무슨 뭐, 어, 뭐, 어, 저쪽 알카이다 같기도 한데, 인형 같기도 한데, 이게 뭐지 하는데, 어, 이게 실은, 아, 레고 인형인 거죠. <laughs> 아주 레고에서 이렇게 무서워, 무서운 걸 만들까 할 정도로. 근데 뭐, 오사마 빈 레고라 그래가지고, 어, 레고 회사가 만든 건 아니고, 어, 개인이 만든 거죠. 극소수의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레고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만들지 못하죠. 이런 거 만들었다가 욕도 먹을 수 있을 거고, 뭐 이런 거 수요는 있겠지만 수요가 몇 개나 있겠습니까? 못 만드는데, 거꾸로 소규모 기업들은 이런 거 레고가 채워지지 못하는 틈새 수요를 갖다가 만들 수 있는 거고, 레고는 그 사이에 대중이 좋아하는 그런 것만 하면 되는 거죠. 게다가 보통 레고 제품이 한 여덟 살만 되면은 좀 싫증을 느낀다 그래요. 근데 이런 거 등장하니까 여덟 살, 열 살, 열두 살. 아, 궁극적으로는 어른들도 가지고 놀 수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레고 회사 입장에서는 비록 자기네들은 직접 못 만들더라도 이런 걸 만들면은 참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요거는 엠에프지라 그래가지고 디지털 시대에 내가 어떤 제품 만들고 싶다 그러게 되면은 요 사이트 통해 가지고 어 제가 뭐 몇 개만 주문하고 싶어요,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뭐 중국인이 어디서 나 할 수 있어요, 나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바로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이디어만 있고 제품 디자인만 할 줄 안다 그러게 되면은 생산 조달하는 거는 뭐 전혀 문제가 없다. 미국에서 엠에프지지만 우리 잘 알고 있는 알리바바. 그러니까 알리바바는 비투비고 우리가 흔히 아는 알리바바는 이제 타오바오라고 그래가지고 비투씨 사이트거든요. 두 개 다 운영하는 건데 주로 사이트 통해 가지고 내가 어떤 제품 부품 조달도 다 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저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하이프 사이클이라는 게 보시면 처음에는 등장을 했다가 막 인기를 끌었다가 문제 있어하고 내려왔다가 서서히 올라가가지고 상용화 되는데 이미 그 비투비 시장도 상용화 단계에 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메이커들의 이제 궁극적인 꿈은 이 물질을 프로그래밍 하는 건데, 다시 아까 이제 보셨던 바로 저 제품 말하게 되면은 바로 저런 제품들이 튀어나오는 이런 세상이 언젠가는 도래를 할 거다라고 하면서 이 저자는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핵심 요약을 해본다 이렇게 되면은 이십일 세기 제조업, 블록버스터 상품이 사라질 거냐? 아, 사라지지 않고 블록버스터 상품의 독점이 사라질 거다.
거대 제조업 기업이 사라질 거냐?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거대 제조업 기업의 독점이 사라질 거다. 그럼 독점 말고 딴 게 누가 있을 거냐? 본다 그러면은 대량 생산 대기업도 있지만 이거 외에 틈새 시장 소기업, 저자가 중요한 메이커스들이 함께 공존하는 그러한 시장이 되면서 대기업과 소기업이 함께 제조업의 지형을 바꿀 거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 사물의 롱 테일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 저자의 어떤 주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